자, 원하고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중심과 중심에서 이렇게 선을 그리면 원 위에 어떤 점을 잡았을 때 이 직선과 최소 거리는 여기가 돼야 되고 최대 거리는 얘가 돼야 돼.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d라고 한다면 얘는 d에서 반지름 r을 뺀 거고 최대값은 d에서 r을 더한 거야. 따라서 최대값은 d 플러스 r, 그 다음에 최소값은 d 마이너스 r이 되어야 돼. 따라서 이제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되겠죠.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이고 반지름이 일. 따라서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면 이십오니까 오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하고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이 플러스 일, 십이 되겠네. 이렇게. 그럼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이니까 최대값은 이 플러스 일에서 삼이 돼야 되고 최소값은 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곱하면 이 번이 정답. 다음 십육 번 같은 개념이죠. 이제 원 위에 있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얘가 d 플러스 r이라고 한다고 그랬으니까 d하고 r을 찾아야 되겠죠. 그럼 표준형 정리가 필요하겠습니다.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팔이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인데 여기 완전제곱식 구하고 이를 더했으니까 여기다 십을 더해서 오른쪽에다 써야 되겠죠. 이렇게. 그럼 중심의 좌표 삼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루트 이가 되겠네. 어, 직선식도 정리를 해야 되니까 직선식은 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 반지름은 루트 이고, 어, 그러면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보겠습니다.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루트 이분의 이제 숫자를 집어넣으면 삼하고 이를 집어넣으면 절대값 k 플러스 이가 되겠죠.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다 이제 반지름 루트 이를 더하면 d 플러스 r이 최대값 사 루트 이가 돼야 되니까 얘가 넘어가면 삼 루트 이고, 따라서 k 플러스 이의 절대값이 넘어가면 곱하기니까 육이 돼야 되겠네. 따라서 k 플러스 이가 육이거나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니까 k의 입장에서는 사이거나 마이너스 팔이거나, 우리는 양수 k 값을 찾고 있습니다. 다음 십칠 번. 자, 원이 있고 이제 점들이 있는 삼각형 넓이 최소값을 찾을 건데 이것도 상황이 이런 거야. 원이 있고 여기 선분 에이비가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여기 에이비의 길이는 고정이 되어 있는 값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일 이렇게 선을 그어서 여기 중심을 이렇게 중심을 지나가는 선을 그려서 중심을 지나가는 선을 이렇게 그리면 여기에서 최, 높이가 최소가 되려면 요 점을 지나간다. 그래서 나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찾는 건데 결국은 우리는 중심, 이 높이가 어떻게 되냐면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에서 반지름 r을 빼야 되는 거지. 최소값이니까 얘도 d-r이 되어야 되는 거야. 일단 직선의 방정식이 필요하겠죠. 음, y 빼기 y는 x 빼기 x 쓰고 이제 기울기를 씁니다. 기울기는 x가 네 칸 증가할 때 y가 두 칸 떨어, 어, 두 칸 증가했으니까 이분의 일. 어, 양변에 이를 곱하고 정리하면 이와이 플러스 사는 x. 넘겨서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 그 다음에 원의 방정식이 이거니까 음, 중심좌표가 마이너스 이 이고 반지름이 루트 오인 원이죠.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겠습니다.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 다음에 절대값 숫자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이니까 절대값이 십이 되겠죠. 어, 그러면 얘가 이 루트 오가 되겠네. 유리화를 하면. 그러면 최소값은, 높이의 최소값은 d-r이니까 d 마이너스, d-r을 하면 루트 오가 얘가 최소값. 그럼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찾으려면 이제 밑변의 길이 에이비의 길이가 필요하죠. 여기가 루트 오인 걸 찾았으니까 에이비의 길이는 x가 네 칸 차이니까 십육이고 y는 두 칸 차이니까 사, 루트 이십, 이 루트 오. 삼각형의 넓이는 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 곱하기 이분의 일. 그래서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십팔 번. 자, <clears throat> 일단 중심의 좌표가 영 콤마 영인 원이 나오면, 기울기가 나오면 기울기 공식을 썼었지. 기울기 공식이 뭐냐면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 루트 기울기 제곱 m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얘가 기울기가 사인 직선이죠. 이렇게. 따라서 나는 기울기가 사인 직선을 찾아야 되니까 중심의 좌표 영 콤마 영이니까 저 공식에 대입을 하면 y는 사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이 삼이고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그래서 십칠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수직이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 얘를 정리하면 이와이가 x 빼기 오고 이로 나눌 거니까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러면 얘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니까 내가 구하는 기울기는, 직선의 기울기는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죠. 수직이니까. 따라서 기울기가 이가 돼야 되겠네. 그럼 여기 기울기가 이인 접선을 찾을 건데, 그러면 기울, 이게 중심좌표 영 콤마 영이니까 접, 접선의 방식을 기울기 공식으로 쓰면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 반지름이 루트 오죠. 그 다음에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얘가 오네. 따라서 y는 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x축과 만나는 이 접하는 두 직선의 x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x절편들을 찾으라는 얘기죠. x절편 y가 영일 때 x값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 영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일 때는 q는 이분의 오, 영이 되겠습니다. 그럼 피큐 사이의 거리는 x끼리만 빼면 되겠네. 따라서 오가 정답.
다음 이십 번. 자, 일단은 이십 번 문제는 우리가 이제 해결하는 방법이 크게 뭐 평행이동 관련해서 설명을 했었는데 지금 평행이동 배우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얘가 중심좌표가 영 콤마 영이 아니기 때문에 기울기 공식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평행이동을 고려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거는 기울기 삼인 직선식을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야. y는 삼 엑스 플러스 b 이런 식으로. 그럼 얘하고 접한다는 말은 이제 원과 직선이 접한다는 말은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하고 같아야 되니까 이제 요 풀이를 하면 돼요. 얘가 영인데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루트 오니까 이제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d를 구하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십이고 마이너스 일하고 플러스 일 집어넣으면 b 빼기 사. 얘가 루트 오랑 같아야 한다고. 어, 따라서 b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이 루트 오십, 오 루트 이가 돼야 되니까 얘가 절대값이 바뀌면 플러스 마이너스, 따라서 b는 사 플러스 마이너스 오 루트 이가 돼야 돼. 두 y절편, 이게 y절편이죠. y절편의 합을 구할 거야. 두 개를 더하면 사 플러스 오 루트 이와 사 마이너스 오 루트 이를 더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정답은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얘는 중심좌표 영 콤마 영이니까 기울기 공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x축과 이런 방향이 육십 도라는 말은 탄젠트 육십 도가 기울기, 따라서 기울기는 탄젠트 육십 도 루트 삼이 되겠죠. 음, 그러면 y는 루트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반지름, 반지름이 루트 십이니까 이 루트 삼, 그 다음에 m제곱, m제곱은 삼 플러스 일, 사. 어, 따라서 y는 루트 삼 엑스, 얘가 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 두 직선이 x축과 y축과 만난 네 점을 이제 찾으래. 자, 첫 번째 위에 있는 직선부터 y는 루트 삼 엑스 플러스 사 루트 삼은 음, 여기가 사 루트 삼이고 그 다음에 y, x절편이 마이너스 사죠. 마이너스 사니까 요렇게 그림이 될 거야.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일 때는 어차피 얘랑 평행한 직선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 사 루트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x절편은 사가 돼야 되니까 요렇게 되겠네. 요렇게. 두 직선이 x축과 y축과 만나는 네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x축과 y축과 만나는 네 점, 네 점이 여기 요렇게 사각형이 되겠죠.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어, 결국은 다 똑같은 상황들이기 때문에 요 삼각형 넓이의 네 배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사, 사, 십육 루트 삼 나누기 이, 팔 루트 삼인데 얘의 네 배를 구해야 한다고. 그래서 삼십이 루트 삼이 정답.
다음 이십이 번. 자, 점공식은 이제 얘도 표준형 해서 중심의 좌표 영, 영이 되면 점공식이 x 이렇게 두 개 나누고 y 두 개 나누고 여기 r제곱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데 여기 하나에다 숫자를 집어넣으라고 그랬죠. 근데 지금 a, b가 위에 있다는 말은 일단 a, b를 여기다 대입할 수 있습니다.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접선의 방정식은 여기 x, y에다 a, b를 그냥 집어넣는 거니까 ax 더하기 by가 오가 돼야 돼. 얘의 기울기가 이래. 그러면 정리를 해야 되니까 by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오니까 이제 b로 나누면 마이너스 b분의 ax 플러스 b분의 오가 되겠죠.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인데 얘가 이가 돼야 된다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이비. 그러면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얘하고 얘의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죠. A에다가 마이너스 이비를 집어넣으면 오비 제곱이 오가 되겠네. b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b가 일이거나 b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그때 각각 a 값을 찾을 거야. A 값은 마이너스 이고 얘는 플러스 이고 어쨌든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 자, 얘는 지금 음, 일단 접선의 방정식을 찾을 건데 얘가 원 위에 중심좌표 영, 영이니까 지금 아까 그 공식으로 원, 점 공식으로 문제를 풀면 일 엑스 더하기 루트 삼 와이가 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얘가 원, 이 접선이 이제 접선을 구했는데 이 원에 접한대. 접한다는 원과 직선이 접한다면 D는 R이란 얘기. 그럼 중심의 좌표가 A, 영이고 직선식은 x 더하기 루트 삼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고 반지름 삼. 그럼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 D를 찾아야 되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일 더하기 삼이니까 사. 그 다음에 A, 영을 집어넣으면 A 빼기 사가 되겠네. 얘가 삼이랑 같아야 한다고. 따라서 절대값 A 마이너스 사가 얘가 이니까 육이 돼야 되죠. 따라서 A 빼기 사가 육이 되려면 A가 십이고 마이너스 육이 되려면 A가 마이너스 이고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래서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 이것도 지금은 이제 중심의 좌표가 영, 영이 아니기 때문에 점공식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얘를 지나가는 이제 식을 찾아야 되니까 y 마이너스 y는 기울기 몰라서 이렇게 설정을 하고, 얘 이제 d는 r에서 문제를 풀면 되는데, d는 R, 이게 뭐 넘겨서 정리해서 d는 r 문제를 풀면 돼요. 근데 지금 이 문제가 <coughs> 뭐 평이동 관련되어 있긴 하지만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제곱은 r제곱 이렇게 해서 이 위에 있는 점, 이 원 위에 있는 점 엑스 원, 와이 원의 접선의 방정식은 이것도 그냥 두 개로 이렇게 쪼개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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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 쓰고 여기에다가 이제 공식 자체가 여기다가 그 그러니까 점공식 앞에 이렇게 두 개 x 두 개 나눠 쓴 다음에 하나 대입한 거 똑같은 거죠. 여기 하나에만 이렇게 숫자를 집어넣어주면 이게 공식이 돼요. 따라서 이건 이제 공식이 어렵지 않으니까 얘는 좀 외워서 이 공식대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와이 마이너스 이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죠. 이렇게 얘가 이십오인데 여기에 마이너스 이하고 육을 하나에만 집어넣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육을 집어넣으면 사. 얘를 정리를 하는 거야. 따라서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상수항이 삼하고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팔이니까 음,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얘가 이십오. 삼십이 되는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얘 쪽으로 이항을 해야 돼요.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삼십은 영 이렇게. 따라서 a가 삼이고 b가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정답. 일단 접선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접선을 찾아야 되겠죠. 접선의 방정식 중심의 좌표 영, 영이니까 바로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공식에다 대입하고 있습니다. 사 와이는 이십오. 얘의 x축과의 교점을 a라고 하자. 그럼 a는 y가 영일 때 x값이니까 삼분의 이십오, 영이 되겠죠. Y가 영일 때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오, 영 이렇게. A에서 가장 가까운 원 위에 있는 점을 B라고 할 때 음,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림을 그려서 어떤 상황인지 좀 살펴봅시다. 얘가 이렇게 해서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원부터 그려야 되겠다. 원을 그리고 X축, Y축을 그리고 자, 얘 중심의 좌표 영, 영이고 반지름이 오인 원을 이렇게 선생님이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사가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고 마이너스 삼, 사가 여기 뭐 어딘가 이렇게 있을 테고 여기서 이제 접선을 이렇게 그렸더니 X절편 여기를 A라고 한대. 그러면 원에서 A에서 가장 가까운 점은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가 B가 되는 거야. 여기가 B. 그러면 여기가 P였으니까 접점이 P였으니까 우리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찾고 있는 거야. 그럼 밑변은 여기 A가 요걸 빼는 거죠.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오를 빼야 되니까 얘가 플러스로 바뀌겠죠. 삼분의 십오니까 삼분의 십. 밑변이 삼분의 십이고 높이는 둔각삼각형 높이는 여기 밑변 여기 P의 Y좌표를 쓰는 거지. 그리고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 됩니다. 삼분의 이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십육 번. 자, 지금은 원 밖에 있는 점에서 접선을 그리면 접선이 두 개라는 점 인식을 해야 한다고 했고, 접선은 어쨌든 접해야 되니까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하고 같아야 된다고 했죠. 그럼 요 점을 지나가는 직선식을 써보겠습니다. Y 빼기 y는 기울기 모르고 x 빼기 x. 식을 다 정리를 하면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m 플러스 삼은 영. 중심의 좌표가 이 영이고 반지름이 루트 오인 원이 있죠. 이제 d는 r을 할 거야. 그러면 d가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이 영을 대입할 거니까 이를 집어넣으면 이엠 마이너스 m이니까 m 플러스 삼의 절대값, 얘가 루트 오가 돼야 된대. 일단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곱해지는 거야. 곱해지면 루트끼리 곱하면 이렇게 m제곱 플러스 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식을 양변을 제곱을 합니다. 제곱을 하면 m제곱 플러스 육 엠 플러스 구고 이쪽은 오 엠제곱 플러스 오. 한쪽 방향으로 이항을 하겠습니다. 넘겨서 정리하면 사 엠제곱 마이너스 육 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는 영. 그래서 지금 이로 만, 이로 나누면 m제곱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정리가 끝났는데, 물론 여기에서 이제 방정식을 풀어서 m값을 찾아도 되고, 우리는 이 m이 기울기잖아. 직선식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그 기울기의 곱은 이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a분의 c 이렇게 해서 답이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십칠 번. 자, 원 밖에 있는 점, 원 위에란 표현이 없죠. 예, 밖에 있는 점이에요. 이 일을, 이 일을 지나가는 직선식을 써야 되니까 y 마이너스 y는 기울기 x 마이너스 x 이렇게. 그럼 정리하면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일은 영. 그럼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를 찾아야 되니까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중심의 좌표가 사 영이죠. 사를 집어넣으면 이 엠 플러스 일 이렇게. 얘가 반지름 일하고 같아야 돼. 넘어가서 양변을 제곱하면 사 엠제곱 플러스 사 엠 플러스 일이고 얘는 넘어가 정리 제곱하면 m제곱 플러스 일. 따라서 삼 엠제곱 플러스 사 엠이 영이 되겠죠. 따라서 m, 삼 엠 플러스 사, 따라서 m이 영이거나 또는 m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돼야 되죠. 그럼 접선의 방정식 중에서 기울, 얘가 지금 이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b분의 a인데 a가 영이 아니란, a가 영이 아니란 말은 기울기가 영이 아닌 요걸 찾으란 얘기야. 그러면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면 돼. 마지막으로 집어넣으면 y 마이너스 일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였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 얘를 정리를 할 거야.
근데 어차피 이렇게 요런 모양으로 일반형으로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양변에 삼을 먼저 곱하겠습니다. 삼을 곱하면 요렇게, 그리고 사 엑스 플러스 팔, 다 반대쪽으로 넘어가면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일은 영, 이와 같이 해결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가 사고 B가 삼이니까 정답은 오 번이 정답. 자, 이십팔 번 문항은 지금 위에 있는 것처럼 해서 문제를 풀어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서 직선식을 두 개를 찾을 수 있어. 찾고 나면 다시 얘랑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접점인 비씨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문제가 이거는 그러니까 기울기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게, 이렇게 D는 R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게 뭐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A, 비씨가 접점인데 접점의 좌표를 설정을 해서 문제를 그냥 거꾸로 풀 거야. 접점의 좌표를 A, B라고 한다면 A, B는 원 위에 있어야 됩니다. 접점이니까. 그럼 A, B를 원에다 대입합니다. 이렇게. 이게 첫 번째. 그리고 이게 중심좌표 영, 영이기 때문에 접선의 방정식을 쓸 수 있죠. 얘를 가지고. 그럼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는 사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얘가 얘를 지나가야 하거든. 이 점을, 그러니까 이 접점에서 선을 그어도 어쨌든 사, 마이너스 이렇게 지나가야 하는 상황이 된다고. 점 A를 지나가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다 이제 사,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겠습니다. 그럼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는 사. 양변을 이로 나누고 정리를 했더니 b는 이 에이 플러스 이. 결국 이제 연립방정식, 지금 얘와 얘의 연립방정식으로 전환이 된 거죠. 그러면 정리를 하면 a제곱, 여기 대입할 거니까 대, b에다 대입해 제곱하면 사 에이 제곱이니까 오 에이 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사는 사. 따라서 오 에이 제곱 더하기 팔 에이가 영이란 얘기죠. a로 정리하면 오 에이 플러스 팔은 영. 따라서 a좌표가 영 또는 마이너스 오분의 팔이 됐죠. 그때 이제 y좌표를 찾을 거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아, b, b좌표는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두 배를 할 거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십육 플러스 이, 마이너스 오분의 육. 이렇게. 어, 식을 어디 잘못 썼나? 아, 여기가 좀 잘못됐군요. 지금 선생님 여기 지금 정리하는 부분을 잘못 정리했습니다. 그러니까 b가 넘어가고 이가 넘어가니까 여기가 플러스 이가 아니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죠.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따라서 a가 오분의 팔이 돼야 돼요. 오분의 팔. 그럼 오분의 팔의 두 배에서 이를 빼야 되니까 얘가 오분의 육이 돼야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네. 영, 마이너스 이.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점 A가 사, 사, 마이너스 이였죠. 그래서 지금 요 점들을 이제 찍어 보겠습니다. 뭐 우리가 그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을 배웠기 때문에 문제 그 공식대로 풀어도 되고, 얘가 영, 마이너스 이, 사, 마이너스 이가 요렇게, 그리고 오분의 팔, 오분의 육 여기 이렇게 있겠죠. 오분의 팔, 오분의 육 이렇게 요 삼각형의 넓이를 찾고 있는 거야. 따라서 밑 얘가 지금 얘가 평행하기, 여기가 지금 x축과 평행하기 때문에 이거 x끼리 빼면 되죠. x끼리 빼면 되니까 얘가 길이가 사고 얘는 높이니까 오분의 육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야 되겠죠. 그럼 오분의 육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면 플러스 이로 바뀌니까 얘가 오분의 십육. 그러면 오분의 십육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그래서 오분의 삼십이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